안녕하세요. 예사로운 IT입니다. 오늘은 인텔 12세대 엘더레이크를 탑재한 12세대 NUC 미니 PC 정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애즈락에서 인텔 NUC 1200 박스 미니 PC에는 12코어까지 가능한 인텔 엘더레이크 P CPU와 아이리스 Xe GPU를 탑재한다는 내용입니다. 주요 특징을 보자면 향상된 아이리스 Xe 그래픽 탑재로 4개의 4K 디스플레이, 그리고 2개의 2.5기가빗 유선랜 지원, 와이파이 6E 탑재 및 gaming, 멀티태스킹, 홈오피스 생산성 향상, 컨텐츠 크리에이터 요구사항, 업무 환경, 그리고 AI 박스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풍부한 입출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연결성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정면부와 후면부의 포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정면부에는 USB 3.2 Generation 2 Type A 포트 1개, USB Generation 2 Type C 포트 2개, 이 두 개의 포트는 DP 1.4A 지원으로 두 개의 모니터 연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잭 1개 등이 있고 후면부에는 USB 3.2 Generation 2 Type A 포트 2개, HDMI 2.0B 포트 1개, DP 1.4A 포트 1개, 그리고 두 개의 2.5 기가빗 이더넷 랜 포트 2개의 I/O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NUC 1200 박스 시리즈 미니 PC는 NUC 박스 1260P, NUC 박스 1240P, NUC 박스 1220P로 나누어지며 가장 최신의 인텔 12세대 코어 i7, i5, i3 엘더레이크 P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작은 케이스 가로 110mm, 깊이 117mm, 높이 47.58mm에서 혁신적인 성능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인공지능 가능한 96개의 엔지니어링 유닛을 탑재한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의 메모리는 dual DDR4 3200MHz로 64GB까지 장착 가능하며 NUC 12800 박스 시리즈는 인공지능 추론 가속과 확장 가능한 그래픽 미디어 디스플레이 엔진을 하나로 모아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특히 입출력 기능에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보이는데 NUC 1200 박스는 두 개의 2.5 기가빗 이더넷 랜 포트를 제공하고 하나의 와이파이 6E와 블루투스 5.2를 위한 M.2를 제공하여 latency를 최소화한 고속 데이터 전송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특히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한 개의 HDMI 2.0B와 3개의 Type-C 포트로 DP 1.4A를 지원하여 4개의 4K 해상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끝내주는 8K UHD를 DP 1.4A 포트를 통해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저장장치 부분에서는 2개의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1개의 M.2 규격으로 2242, 2260, 2280 지원과 2.5인치 SATA3 HDD, SSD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12V에서 19V DC 입력 설계로 불안정한 전력 유입에 대한 대처 유연성을 제공하며 작게 휜 팬으로 소음을 낮추고 윈도우 11의 업그레이드를 지원하는 향상된 하드웨어 기반의 보안성을 위해 TPM 2.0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NUC 1200 박스 시리즈는 한마디로 게임, 홈시어터, 무거운 오피스 작업 등에 딱 맞아 떨어진다고 합니다. 추가로 더 다양한 NUC 1200 메인보드 시리즈들이 있다고 하는데 유저가 여러가지로 선택하여 상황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용도에 따라서 serial port로의 확장도 지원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주로 산업기기에서 사용을 염두에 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개인적으로 정리해보면 미니 PC는 주로 서브컴으로 많이 활용되며 여건상 어디든 이동 가능하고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많이 이용되는데 뭔가 성능 향상에 아쉬웠던 부분을 많이 해결해주는 인텔 12세대 NUC가 드디어 출시되기 시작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4K 디스플레이 4개 지원에 풍부한 연결성만으로도 미니 PC의 제약을 상당히 벗어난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에 따라서 여러 CPU와 메인보드를 선택하여 조합하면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나만의 최적화된 PC가 탄생하여 홈시어터, 오디오 기기 혹은 거실용 컴퓨터 외 무거운 오피스 작업도 충분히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